안녕. 뉴욕에서 둘째 날 아침이 밝았고요. 날씨가 일어났을 때 커튼 걷히니까 흐리더라고요. 그래서 어 망했다 했는데 역시 난류가 난류했다 할 수 있을 정도의 날씨입니다. 날씨 엄청 좋죠? 날씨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역광이라 검게 나긴 하는데 슉 하면 파란색. 엄청 좋지 않아요? 음. 이제 나가서 어, 긴 여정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옷이 마음에 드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비스티를 입었는데 같이 산 옷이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입기 싫어서 이렇게 하얀 옷을 입어봤는데 약간 레이스 느낌으로 입어봤는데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. 하지만 미국이니까 입고 나가도 아무도 뭐라고 할 사람이 없으니까. 제가 어제 아이유 티비를 봤어요. 아이유 콘서트. 그래서 거기서 영감을 얻은 머리입니다. 여기 닦고요. 이렇게 오늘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뜻해. 뜨거워. 잘 먹겠습니다. 저는 스캘리, scallion 크림치즈로 발랐고요. 음, 맛있다. 저는 지금 아침을 먹고 이제 다음 장소로 가는데 엄청 긴 걷기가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날씨도 엄청 좋아서 다행이고 배도 든든해서 다행이고 아침에 커피 마시고 싶었는데 웰치스 젤리 진짜 맛있잖아요. 근데 그 주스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마셨는데 맛있네요. 근데 맛있는데 그냥 주스 맛이야. 특별할 거는 없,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줄 이어폰을 쓰고 있거든요. 뭔가 뉴욕 와서 엄청 다 현대, 현대한 느낌인데 딱 이런 좀 옛날 옛날스러운 줄 이어폰을 쓰고 싶었어요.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여행이고 이제 뭔가 하고 싶은 거 그만해 이게 나와야 될 것 같은 느낌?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행이에요. 비 맞고 걸었으면 절대 못 갔을 것 같은데. 뭐야? 지하철역인데 이렇게 예쁜 거야? 아니면은 뭐예요 여기가? 트레이너.
여긴 그냥 막 찍어도 예쁜 것 같아요. 어머, 새 진짜 많아. 너무 극혐이야. 미안해, 얘들아. 너무 싫어. 어, 싫으시지만 신기해. 아우, 이쪽으로 오지 마. 아니야. 새 보러 왔나봐. 자리에 착석했어. 나도 이 층 버스 타고 싶어. 하지만 오늘 계획엔 없지. 다음에 타봐야겠어요. 음, 뭐야. 영이 안녕. 야, 안녕. <laughs> 웃겨. 엠씨 Square도 아니고 뉴욕 Square예요. 저길 갈 거예요. 저기 보이시나요? 지금 못 건너는데 여기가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 작은 섬? 근데 Little Island라고. 저기를 제가 지금 오십 분에 걸쳐서 걸어왔어요. 저기 안에 중심까지 도착하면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, 제가 여기를 걸어왔다니 한 시간이라고 못 느낄 만큼 엄청 재밌게 둘러보면서 왔고요. 누가 봐도 현지인이 아닌 여행 온 사람처럼 다녔고요. 저기 빨리 들어가고 싶네요. 리틀 아일랜드에 도착을 했어요. 물도 있고 잘린 나무도 있고요. 하늘이 엄청 구름이 많은 날씨고요. 어떻게 이렇게 한 시간을 걷고 왔는데도 아직도 배가 부르지? 일단 앉을 수 있는 곳을 찾아서 한 오 분만 쉬어가려고요. 귀여워. 오늘이 할로윈이라 애들이고 어른이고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 많아. 옷에다 dress up 한 사람? 올라가서 먼저 예쁘겠다. 너무 귀여워. 정말 귀한 곳이다. 엄청 아기자기한 느낌이 나요. 어. 둘 다 올라가야 되니까 잠시 쉬어보려고요. 의자가 있으니까 앉아도 되겠지? 어디 앉지? 이게 약간 실로폰처럼, 실로폰처럼 되어 있는 곳에 앉고 싶은데 여기 비둘기가 많네요. 저쪽으로 가야지. 물이랑 주스 한 모금 마시고 그 다음에 출발해야죠. 아, 다리야. 아, 다리가 아파. 그리고 제가 이 이어폰을 낀 또 다른 이유는 여기는 이제 사람이 많으니까 시끄럽잖아요. 그래가지고 여기는 마이크가 달려있어서 제가 오늘 말을 많이 할 걸 알았기 때문에 썼습니다. <laughs> 여기 반대편도 너무 예뻐요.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엄청 초록초록하죠? 푸릇푸릇해요. 엄청 진한 초록색이에요. 인조잔디인가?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이 주스가 이백오십 칼로리였다니. 제가 이걸 엄청 고민했거든요. 망고 passion fruit를 마실까 아니면은 키위 strawberry를 마실까. 근데 키위 strawberry는 너무 식상해가지고 이거를 샀습니다.
비지엠을 깔아주시는데 저 친구분이. 여기 둘러보고 그 다음에는 첼시 마켓에 갈 거예요. 여기서 엄청 가깝거든요. 아니 지도상으로 여기 리틀 아일랜드 오는데 마지막 부분이 점점점점으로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물을 건너서 가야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요. 아, 아니에요. 걱정을 안고 왔지만 너무 쉽게 도착을 했습니다. 첼시 마켓 간 다음에 거기서 이제 점심을 해결을 하고 숙소로 잠깐 돌아가서 조금 쉬었다가 오늘 저녁에 엄청 엄청 기대했던 거를 하러 가요. 할로윈이라 뭐 파티 이런 거 하는 거 아니고 할로윈에 맞게 할 연관된? 음. 아무튼 할로윈을 기념할 수 있는 그런 행위라고 하고 싶진 않은데 다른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요. 어, 아무튼 기념하는 것을 하러 가는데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. 저랑 친구랑 같이 가는데 으, 오지마. 저랑 친구랑 가는데 둘 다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. 여기 진짜 약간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? 앨리스 in Wonderland? 몸이 작아져가지고 작은 문 열고 나갈 때 있잖아요. 첫 장면이 아마 하트 옷 입은 사람인가가 장미꽃에 페인트를 하는 장면인가? 가 있어요. 그게 생각이 나요. 예쁜 것 같아요. 말도 안 돼. 저분 지금 치고 계신 분 저 진짜 좋아하는 노래예요. 이거 초등학교 때인가 콰이어에서 배운 노래예요. 근데 그때 가사도 엄청 좋고 멜로디도 너무 좋아가지고 초등학교 때부터 좋아했던 노래예요. 부부랑 아이들인데 피아노 치시는 분은 남편분이신 것 같고 노래 부르시는 분은 와이프분이신 것 같은데 아내분이신 것 같은데 너무 잘 어울리죠. 저분들이에요. 지금 지나가는 분들. 애기들은 좋겠다. 어쩌면 캐나다가 훨씬 더 free한 나라고 좀 less strict한 나라인데 제가 캘거리 솔직히 말해서 많이 안 돌아다녀 봐서 그런지 여기가 조금 더 왠지 모르게 자유로운 분위기인 것 같아요. 아주 틀릴 수도 있는데 그냥 여기 리틀 아일랜드를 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느껴져요. 좀 더 자유롭다? 아무튼 저는 이제 올라가 볼게요. 올라가는 중이에요. 어머, 다리로 하는 거였구나. 발로 하는 거였어요. 어, 애기 안 하네?
<laughs> 그림 그리시는 분들인가 봐요. 어머, 멍멍이다. 어머나, 여기 앉아있을 수도 있을 것 같네. 그림 그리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. 나도 그림 그릴 줄 알았으면 좋겠다. 들어간다. 돈 벌 때는 엄청 싫은데 아, 쓰고 나니까 너무 조, 좋은 거 있죠? 너무 좋아요. 난 여행하면서 어, 다음에 또 오면은 와봤으니까 안 와도 되겠다 하는 곳들도 많았는데 어, 여기는 아무리 한 시간을 걸어왔어도 어, 그 가치가 있을 정도로 또 오고 싶은 곳인 것 같아요. 어, 여기는 또 올 것 같아요. 진짜로. 이런 view를 보면 보는데 어떻게 안 올 수가 있겠어요. 솔직히 눈으로 보는 게 더 가까이 보이는 거 알죠? 동선이 어떻게 되나 모르겠는데 일단 올라갔다 내려오는 게 맞지 않나? 엄청 높은 곳은 아닌 것 같고요. 어, 어떡해. 어제 내려다본 야경이 이곳 아닐까 싶어요. 거의 다 올라왔어. 너무 예쁘죠? 저기 보면 저기가 저기 지금 자유의 여신상인 것 같거든요. 맞는 것 같아요. 지도상으로도 이쪽인 것 같아요. 여기 반대편에서 봐도 너무 예뻐요. 여기도 예쁘다. 여기서도 자유의 여신상이 보여요. 이 정도면 자유의 여신상이랑 사진 찍은 거 아니에요? 맞는 것 같은데. 내려가 볼게요. 어, 나도 저거 발로 하고 싶은데. 하러 가야지. 이제 리틀 아일랜드는 다 구경했고 첼시 마켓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첼시 마켓이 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엄청 가까워가지고. 아니, 리틀 아일랜드 오늘 오는 거 삼십오 분 걸린다고 써있었는데 한 시간 걸렸잖아요. 그래서 엄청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진짜 코앞이라 너무 다행이에요. 덕분에 여기 다 즐길 수 있었어요. 아마 여기 현지 사람들도 여기 오면은 사진 엄청 찍을 것 같은데 이번에 자유의 여신상 못 봐서 아쉬웠는데 그래도 멀리나마 <laughs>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리틀 아일랜드 앞에서 사진 찍는 사람들 너무 귀엽다. 첼시 마켓에 도착을 했어요. 어디로 들어가면 되지? 어머, 엄청 크네? 엄청 크네. 얘 귀여워. 와.
아, 뜨거. 매워. 파운데이션이라고 들었어요. 이렇게 써있었어요. 아이, 놀래라.